안녕하세요. 오늘은 학원에서 페스트리 식빵이랑 통밀빵을 만들었어요. 페스트리 식빵은 지난번에 만들었던 크로와상이랑 반죽은 같은데 모양만 이렇게 위에 따, 따아진 모양으로 만들어서 식빵틀에 구운 거고요. 통밀빵은 통밀가루를 넣고 구운 건데 얘는 다이어트용으로도 좋은 빵이에요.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페스트리 식빵은 생겼고요. 이것도 다 되게 바삭바삭하고 막 부서지는 그런 류고요. 그리고 통밀빵은 위에 이렇게 오트밀을 붙여서 구웠어요. 이것도 모양이 길쭉하게 일정하게 나와야 되는데 얘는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은데 좀 모양이 덜 예쁜 애도 있긴 있어요. 그래도 비교적 얘는 엄청 까다로운 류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모양 내기가. 아무튼 이걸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게요. 우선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닭가슴살 겉만 한번 익혀줄 거예요. 소금이랑 후추도 뿌려주세요. 닭가슴살 겉이 익으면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좀 돌려줄 거예요. 백팔십 도에서 십오 분 정도 익혀주면 돼요. 이제 토마토를 썰어주세요. 모짜렐라 치즈도 썰어줄게요. 양상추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제가 좀 미리 잘라놔서 거의 잘려 있습니다. 닭가슴살을 한 김 식힌 후에 결대로 손으로 찢어줄게요.
되게 촉촉하게 잘 익었어요. 아직 뜨겁네요. 좀 더 식혀야 될 것 같아요. 바질 페스토를 넣고 섞어주세요. 빵은 갈라줄게요. 이렇게 갈랐습니다. 이제 안에 속재료를 채워줄게요. 양상추를 깔고 모짜렐라 치즈요. 이제 닭가슴살, 이제 방울토마토를 올려주세요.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이제 먹어볼게요. 우선 요거부터 먹어볼게요. 방울토마토 위에 생모짜렐라 치즈를 올리고 바질 페스토를 조금 올려줬어요. 다이어트 할 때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신선하고 일단 치즈 자체가 되게 맛있고 바질 페스토도 무조건 맛있는 거고 하니까 진짜 맛있어요. 이제 빵도 먹어볼게요. 빵은 싸기가 좀 어려웠는데 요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진짜 제가 예상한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토마토랑 치즈랑 바질 페스토, 닭고기가 다 너무 잘 어울려서 조화로운 맛이에요. 다이어트 할 때 한 번씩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